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중반 남자입니다. 작년 이맘때쯤에 제게 정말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고 기가 막힌 일이 일어났었어요. 그동안 많이 힘들었지만 이젠 저도 조금 털어내고 싶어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저는 첫사랑인 제 아내와 결혼을 했습니다. 아내와 저는 유치원에 다녔던 시절부터 한 동네에서 자랐어요. 아주 어렸을 때부터 가깝게 지냈던 사이여서 그런지 부모님들끼리도 굉장히 친하셨어요. 저와 아내 둘 다 집안에서 장남과 장녀였고 부모님들끼리의 연배도 비슷해서 가족 동반 여행도 종종 가곤 했죠. 아내는 언제 어디서나 늘 제 옆에 있어 주었어요. 저희는 정말 세상에서 둘도 없고 친한 친구였죠. 게다가 아내는 저희가 살던 동네에서 알아줄 정도로 미모가 빼어난 편이었습니다. 그러니 저는 제 아내에게 사랑에 빠지기까지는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었죠. 사실 언제부터 아내를 좋아했냐는 질문을 들으면 쉽사리 답을 할 수가 없어요. 언제인지 몰랐던 순간부터 아내와 함께 했었으니까요. 학창시절을 다니던 내내 저는 항상 주위에서 부러움을 사곤 했습니다. 아내는 학창시절에도 정말 예쁜 걸로 엄청 유명해서 옆 동네 애들도 아내 얼굴 한번 보겠다고 종례 시간을 도망쳐서 아내와 제가 다니는 학교 정문 앞에서 기다리는 일도 꽤 자주 있었거든요. 아내는 긴 생머리에 하얀 피부를 가졌는데 꼭 연예인 김희선을 닮았어요. 아내와 저는 사춘기를 겪으면서도 어색해지거나 멀어지지 않았어요. 아내가 저를 정말 잘 챙겨줬었거든요. 저는 제 아내에게 제 마음을 고백하고 싶다는 충동을 수천 번 수만 번은 느꼈지만 쉽사리 고백하진 못했습니다. 제가 제 마음을 고백해버리게 되면 저와 아내가 긴 시간 이어온 친구로서의 인연들이 단번에 끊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친구로도 아내의 곁에 머물 수 없으면 정말 세상이 무너지는 기분이겠다 싶었거든요. 그래서 남몰래 혼자서만 아내를 짝사랑해왔습니다. 꽤나 오랜 세월을 말이에요. 아내는 고등학교에 진학을 하게 되면서 미모에 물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제 마음도 점점 커져갔죠. 그렇다 보니 아무래도 아내가 한미모하다 보니까 동네에서 조금 논다 하는 형님들에게 정말 많은 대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런 형님들이 아내 입장에서도 그렇게 싫은 편은 아니었던 것인지 고백을 받으면 만나기도 했었죠. 한 번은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아내가 사귀던 형님께서는 제가 눈엣가시 같은 존재였나 보더라고요. 하루는 같은 반 친구가 마치고 뒤뜰로 나와달라고 적힌 쪽지를 방금 누군가가 제게 전해달라고 부탁을 했다며 보여주었습니다.
저는 호기심에 뒤뜰로 나갔고 그날 정말 말 그대로 얻어 터졌어요. 그 형님께서는 제게 아내에게 수작 부리지 말고 떨어지라면서 정말 입에 담기 힘든 욕을 하기 시작했고 저를 무차별적으로 폭행했죠. 바로 그때 익숙한 음성의 비명소리가 들리더니 누군가 제게 달려왔어요. 그 사람은 아내였습니다. 아내는 당시 남자친구였던 그 형님에게 바락바락 소리를 지르며 저는 자신에게 형제이고 가족이나 다름없는데 이게 무슨 짓이냐며 화를 불같이 냈어요. 그 형님께서는 아내 몰래 벌인 일이었던 모양인지 무척이나 당황하는 듯 했고 아내는 그런 형님에게 당장 사과하라며 길길이 날뛰었죠. 아내가 생각보다 화끈하고 불같은 성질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더욱 반했던 거지만 말이에요. 그 형님은 우물쭈물하더니 제게 사과를 하고 아내에게 용서해달라고 빌었어요. 하지만 아내는 이제 우리 사이는 끝이라며 이렇게 경우 없고 폭력적인 사람하고는 더 이상 말도 섞기 싫다고 얘기하며 저를 부축해서 그 자리를 빠져나왔습니다. 공원 벤치에 앉아 자신 때문에 제가 다쳤다며 엉엉 울면서 눈물을 뚝뚝 흘리는 아내의 얼굴을 보는데 그 모습이 제게 얼마나 사랑스러웠는지 몰라요. 그때 알았어요. 저는 아내에게 평생 잡혀 살겠구나 하는 걸 말이에요. 그렇게 시간이 흘렀습니다. 저와 아내는 평소처럼 친구 관계를 항상 유지했고 저도 제 마음을 최대한 꾹꾹 눌러 보이지 않게 하려고 노력했죠. 아내에게 한 가지의 단점이 있었는데 아름답고 완벽한 얼굴과 몸매를 받은 대신에 공부는 조금 못했어요. 하지만 저는 아내에 비해 한참 뒤떨어지는 외모를 가지고 있었지만 공부머리 하나만큼은 전교권에서 놀았죠. 우리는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10년이 훌쩍 넘는 세월 동안 같은 학교에 진학했지만 대학만큼은 서로 다른 곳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아내는 전문대에 진학했는데 대학에 입학하자마자 정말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활발하게 놀러다니기 시작했어요. 매일 클럽에 갔고 남자친구를 하루가 멀다 하고 만났다 헤어지길 반복했습니다. 술에 취해 가게에서 필름이 끊긴 아내를 아내의 친구들이 제게 연락해서 데리러 가길 정말 수백 번은 했던 것 같아요. 저도 정말 순해 보였던 것이 그런 아내가 전혀 더러워 보이지 않았고 경멸스럽지 않았습니다. 그냥 제가 사랑하고 있는 여자가 즐겁고 행복하면 장땡이라고 생각을 했었죠. 노는 것에 많이 빠지긴 했지만 아내의 천성은 여전히 제게 다정하고 따뜻한 마음씨를 가진 친구였으니까요.
그렇게 시간을 보내며 저는 다른 여자를 만나지도 않았습니다. 아내는 연애를 하지 않는 제게 매번 물었어요. 정수야, 너는 학벌도 좋고 집안도 좋으면서 왜 연애를 안 하니? 내가 소개팅 해줄까? 그럴 때마다 아내에게 네가 너무 좋아서 그래 라고 얘기하고 싶었지만 꾹꾹 참았죠. 아내는 성인이 되고 나서 수많은 연애를 했고 그럴 때마다 울고 웃으며 제게 위로받았습니다. 솔직히 제가 아내의 남자친구가 된다고 한다면 정말 세상에서 가장 귀한 취급을 하며 어화둥둥 업고 다닐 것 같은데 아내가 만나고 다니는 남자친구들이 왜 그렇게 아내를 함부로 대하고 그러는 것인지 정말 가슴이 아팠죠. 사실 마음을 숨기고 감정을 삭히고 그렇게 참는 것이 초반에야 어렵지 세월이 지나고 지나다 보면 말하고 싶고 고백하고 싶다는 충동도 무뎌지더라고요. 그렇게 20대 초반을 보냈고 저는 군대에 갔습니다. 전역을 하고 보니 제가 입대와 전역을 하던 도중에 아내는 학교를 졸업하고 작은 중소기업에 취직을 했더군요. 군대에서도 아내가 보내준 택배와 편지들이 많이 힘이 되었었죠. 저는 전역 후 복학을 했고 학교 생활에 충실히 임했습니다. 취업을 준비할 때 아내가 정말 많이 힘이 되어 주었죠. 의기소침해지고 자신감이 없는 제게 할 수 있다고 용기를 북돋아준 것이 아내였거든요. 저는 친구였던 아내의 내조 아닌 내조로 좋은 곳에 입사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입사하고 가장 먼저 한 일은 운동을 하는 거였어요. 평생 동안 제 감정을 숨기고 싶지 않았고 언젠간 제 마음을 솔직하게 전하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외모야 이미 물려받은 걸 어쩔 수 없잖아요. 곰곰이 생각해보니 몸 말고는 제가 바꿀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 다행히도 제가 180cm가 넘는 장신이었고 피나는 노력 끝에 보기 좋은 근육질 몸매를 가질 수 있었어요. 직업도 좋았고 몸도 좋아지자 자신감이 샘솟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아내에게 제 마음을 고백했습니다. 하지만 아내는 그런 제 마음을 거절하더군요. 가족과도 같은 제가 자신에게 이러지 말아주길 바란다고 하면서 말이에요. 아내는 저를 거절하고 난 뒤에도 저를 끊어내지 않고 여전히 만나주었는데 제가 어떻게 마음을 접겠어요. 처음엔 세상을 잃은 것 같았는데 이미 제 마음은 깊어질 대로 깊어졌던 상황이라 아내의 거절에도 쉽사리 포기가 되지 않았어요. 그렇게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의 고백을 하게 되었죠. 1년에 한 번씩 고백했다고 보면 될 거예요. 어느덧 네 번째 고백을 했을 때 저와 아내의 나이가 딱 30이 되던 해였습니다. 그리고 아내는 제 고백을 받아들여 주었죠.
저희는 연애와 동시에 결혼까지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게 아내를 제외한 어떤 다른 여자도 없을 것이 분명하니까요. 그리고 아내도 저도 평생을 함께 알고 지냈다고 해도 무방한 상태이니까요. 서로의 사정을 속속들이 잘 알고 있는 편이었거든요. 결혼 적령기 때 만나기 시작해서인지 결혼까지 일사천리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양가 부모님께서도 무척이나 즐거워하셨어요. 저와 아내의 만남을 진심으로 웃으면서 축하해 주셨거든요. 언젠가 이렇게 될 줄 알았다 하시면서 말이에요. 그렇게 아내와 결혼을 했고 가정을 꾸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아내에게 일을 그만두기를 권유했어요. 제가 혼자 벌어도 저희 집 경제사정은 무척이나 여유로운 편에 속하는데 굳이 아내를 고생시키고 싶지 않았거든요. 가장 귀한 대접을 해도 모자란데 험한 일 굳은 일을 어떻게 시키나요? 그런데 그게 화근이었던 걸까요? 제가 너무 맞춰줘서 아내가 기고만장해졌던 걸까요? 아니면 원래 그런 여자였는데 제 콩깍지가 너무 두꺼워서 몰랐던 거였을까요? 아내는 저와 결혼을 하고 난 이후 점점 변해가기 시작했습니다. 아내의 씀씀이는 날이 가면 갈수록 커지기 시작했고 제 월급으로는 이제 감당하기가 점점 힘들어졌어요. 사실 제 명의로 되어 있는 상가가 하나 있거든요. 저희 부모님께 상속으로 받은 상가였어요. 거기서 매달 받는 돈이 2천만 원은 좋게 되는데 상가에서 받은 수익이 고스란히 아내의 사치비로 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매번 호텔에서 식사하고 명품을 몸에 휘두르고 결혼 전에 제가 알고 지냈던 검소하고 알뜰살뜰한 아내의 모습은 이제 더 이상 찾아볼 수가 없었죠. 아무래도 금전적인 문제는 제일 가시적으로 보이기 때문인지 현실을 자각하게 만드는 속도가 가장 빠르더군요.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사치스러운 것은 둘째치고 아내는 가정에 충실하려고 하지도 않았어요. 집안에서 희미한 담배 냄새가 난 적도 있었고 늦은 밤까지 술을 마시러 나가는 경우도 종종 있었죠. 그런데 다 용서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그 일을 알게 되기 전까지 말이에요. 언젠가부터 외출도 많아지고 저와 함께하는 오붓하고 알콩달콩한 시간이 없어졌어요. 그리고 그럴 때마다 아내의 행동은 제게 의심을 사기에 아주 충분했죠. 그리고 그렇게 알게 된 진실은 정말 충격적이었고 절 괴롭게 만들었습니다. 아내에게는 가장 친한 여자인 친구가 하나 있습니다. 저와도 아주 잘 아는 사이죠. 아내와 학창시절을 함께 보내서 그런지 제 친구가 아내의 친구고 아내의 친구가 제 친구이기도 하거든요. 게다가 그 친구는 저와 아내와 마찬가지로 같은 초중고를 졸업해서 특히 부모님끼리도 왕래를 종종 하시는 사이였죠. 그 친구의 이름은 세윤이라고 하고 20대 중반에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세윤이의 남편은 홀어머니 밑에서 자랐죠.
그래서 결혼을 하게 되면서 혼자가 되신 홀 시어머니를 모시면서 살았어요. 그런데 이번에 세윤이의 시어머니가 되시는 분께서 재혼식을 한다고 하셨죠. 오며 가며 만나시다가 인연이 닿으셨던 모양이셨죠. 세윤이가 저희 부부에게 새로 생긴 새 시아버지께서 점잖으신 분이면 좋겠다고 걱정을 토로했었거든요. 저희 부부는 걱정하지 말라고 세윤이를 안심시켰고 말이에요. 그렇게 세윤이에게는 새로운 시아버지가 생기게 되었어요. 그렇게 세윤이네 시부모의 재혼식이 끝난 뒤 누군가 저희 집을 쾅쾅쾅 두들기기 시작했죠. 그날은 주말 이른 아침이었어요. 잠에서 덜 깬 눈을 하고 누구시냐며 현관문 잠금을 해제하는 순간 문이 벌컥 열렸고 현관문에는 세윤이네 시어머니가 서 계셨어요. 그리고 그 모습 뒤로 사색이 된 세윤이의 얼굴과 화가 잔뜩 난 세윤이네 남편의 얼굴이 보였죠. 형님 어쩐 일로 오신 거냐고, 세윤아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는 제 질문을 뒤로하고 어머님은 문을 열고 성큼성큼 저희 집에 침입을 하기 시작했어요. 현관에서 일어난 소란에 아내도 눈을 부비며 안방에서 나왔고 바로 그때 나이도 많으신 어머님께서 어디서 그런 힘이 나왔나 싶을 정도로 아주 재빠르게 아내를 덮쳤고 순식간에 아내의 머리채를 휘어잡고 위아래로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너무 놀라 진정하시라고 말로 하시라며 어머님을 말렸습니다. 세윤이네 부부와 저 이렇게 세 사람이 달려들어 겨우 어머님을 제 아내로부터 떼어놓을 수 있게 되었고 떨어지자마자 아내를 제 등 뒤로 숨겼어요. 그런데 어머님은 아내에게 떨어지자마자 바닥에 쓰러지듯 주저앉으시더니 짐승처럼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급하게 안으로 들어온다고 닫지 않은 현관문이 벌컥 열렸고 그곳엔 세윤이의 새아버지가 오셨죠. 저는 너무 화가 났어요. 제 아내에게 이게 진짜 무슨 행패인지 깡패도 아니고 무슨 난리인가 싶더라고요. 경찰 불러서 신고하겠다는 제 으름장에 세윤이가 그러더라고요. 너 몰랐어? 네 아내 우리 시아버지랑 바람났어. 나도 오늘 알았고 지금 어떻게 된 일인지 잘 모르겠어. 희영아, 네가 네 입으로 설명해봐. 지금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거지? 어? 세윤이가 내뱉은 한마디에 피가 차게 식는 듯한 기분이 들었고 아내를 가만히 바라보는데 아내가 제 눈을 피하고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않더라고요. 그때 세윤이네 시어머니께서 들고 오신 자그마한 손가방에서 무언가를 꺼내 저희가 있던 거실의 공중에 흩날렸습니다.
한 장을 주워서 사진을 들여다보니 아내와 어떤 남자가 자동차에서 연인처럼 붙어있는 사진이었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둘이서 함께 숙박업소로 들어가는 사진도 있었어요. 벌건 대낮에 말이에요. 그리고 그 사진에 제 아내와 함께 찍힌 남자가 제 눈앞에 서 있었죠. 세훈이네 시아버지의 입장으로 말이에요. 상황 파악 당연히 되지 않았고 그저 멍했습니다. 그리고 저 노망난 할배를 가만두지 않겠다고 생각한 그때 제 몸이 더 빨리 움직였어요. 누군가 저를 뜯어말리기 시작했고 정신을 차려보니 제 밑에 그 할배놈이 깔려서 제게 얻어맞고 있었어요. 그리고 절 말렸던 사람 중엔 제 아내가 섞여 있었죠. 와, 정말 제 아내가 불륜이라니, 상간남이라니. 차라리 상간남이 제 또래였으면 그나마 나았을까요? 누가 봐도 제가 훨씬 더 나은데 사람이 한도 끝도 없이 비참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게다가 가만히 있어도 모자란 판국에 아내가 절 뜯어말리는데 아내를 알아왔던 모든 시간을 부정하고 싶었고 제 팔을 감싸며 말리는 아내의 손길이 토끼가 치밀 정도로 역겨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내의 손길을 팍 하며 쳐내고 아내를 무섭게 노려보며 물었어요. 언제였냐고 말이에요. 세훈이도 설마 설마 했는데 진짜 자신의 친구가 본인의 새아버지와 내연관계를 맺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니 저보다는 못하겠지만 커다란 충격에 빠졌겠죠. 아내도 그렇게 무서운 제 모습을 처음 봤을 겁니다. 그제서야 아내는 빠르게 무릎을 털썩 꿇고 제게 손을 싹싹 빌면서 미안하다고 울고불고 난리를 치기 시작했어요. 바닥에 머리를 꿍꿍 박으면서 자신이 미쳤다고 얘기를 하다가 나가 죽어야 된다고 하질 않나? 솔직히 그날의 기억이 그렇게 자세하게 나지는 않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상황을 정리했고 세훈이네 가족을 보냈으며 추후에 연락하기로 약속을 했죠. 정신을 차려보니 집엔 저와 아내 단 둘만이 남았고 아내는 제 눈치를 보기 시작하더군요. 그 기분은 느껴보지 않은 이상 잘 모르실 거예요. 정말 비참했고 비참을 넘어서 굴욕감과 수치심이 들기 시작했죠. 그날 신발도 제대로 주지 않고 휴대폰과 지갑도 건네지 않고 아내를 집 밖에다 쫓아냈습니다. 나 오늘 당신이랑 같은 공간에 있으면 정말 가만두지 않을 것 같으니까 나가, 당장! 라고 하면서 말이에요. 아내는 2시간 정도 현관문 밖에서 절 기다리거나 콩콩 두드리며 사정을 하다가 친정으로 돌아간 것 같았죠. 그냥 그때부터 이혼을 바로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아내의 카드 내역을 조회해보니 참, 제가 피땀 흘려 번 돈을 상간남에게 모조리 갖다 바치고 앉아 있었고 제가 그동안 눈치채지 못했던 것이 신기할 정도로 수많은 증거들이 속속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내가 진짜 그동안 어떻게 아내를 대했는데 그런 헌신적인 제게 돌아오는 것이 고작 아내의 불륜이라니. 게다가 상간남은 아내보다 30살은 더 많은 할아버지라니. 정말 죽고 싶을 만큼 힘들었습니다. 아내는 항상 제게 고고하게 굴었습니다. 제게 자존심을 굽히지도 않았고 져주지도 않았었죠. 그런데 이혼 소송을 시작하니 그때 처음으로 제게 미친 듯이 매달리기 시작하더군요. 하긴 당연히 그렇겠죠. 전문대를 졸업하고 결혼과 동시에 일도 그만둬서 경력도 단절이 되었는데 지금 저와 이혼하면 당장 어떻게 위자료를 마련할 것이며 생활을 어떻게 하겠냐고요. 처가댁에서도 소송이 아닌 협의로 해주면 안 되겠냐는 연락이 빗발쳤지만 장모님이랑 장인어른도 참으로 뻔뻔하십니다. 아내가 아닌 제가 불륜을 저질렀으면 협의이혼 하셨을 것 같으세요? 지금 제게 이러지 마시고 자식교육 똑바로 시키지 못한 본인들을 탓하시고 아내를 잡으세요. 라고 일갈했죠. 그렇게 저와 아내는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막대한 위자료를 제게 물어내야 했죠. 저는 그 일을 겪은 이후로 더 이상은 사람을 잘 믿지 못하게 되었고 여전히 악몽 속에서 살고 있어요. 저와 이혼을 하고 곳에 세윤이가 동창들 사이에 이야기를 퍼다 날랐던 모양인지 아내는 저희 동창들 사이에서 매장이 되었고 저는 불쌍한 놈이 되어 있었죠. 쪽팔려서 모임들도 모두 안 나가고 있습니다. 정말 짧은 시간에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은 일이 제게 벌어져서 너무 힘들었네요. 지금은 시간이 조금 지나 이렇게 이야기를 글로 써서 풀어낼 수 있었지만 그간 많이 지옥 같은 고통 속에서 살았어요. 여기까지가 제 이야기입니다. 그래도 이렇게 익명으로나마 제 사연을 털어놓으니 후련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항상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더니 제 아내가 그런 사람일 줄 전혀 상상조차 하지 못했었거든요. 그럼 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